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 운전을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깜짝이야 진짜. 어머, 저 남자도 날 보네?
네. 그냥 짐 정리하고 있어요.
내일 나랑 어디 좀 갈 데 있으니까 시간 비워놔요.
어디요?
왜 또 은실이 꿈이야? 은실이 꿈을 꾸다가 그 남자를 봤는데 왜 기분이 이상한 거며? 내가 아는 남잔데 분명히 도대체 어디서 봤지? 어머!
야, 넌 이제 너 빤스까지 내놓냐? 나더러 네 빤스까지 빨라고?
야! 너 도대체 우리 집 비밀번호 어떻게 하는 거야?
내가 누구냐? 그까이 거 알아내는 거 일도 아니다. <laughs>
아우 정말 내가 아우 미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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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미쳐.
미치겠지? 어? 지금부터 시작이야 이거 사. 오늘은 그 재벌 할머니가 안 오냐?
야, 제발 관심 좀 꺼.
아니 그러니까 문혁이가 이걸 그 물건한테 사줬다는 거야? 그것도 그 여자 애미 것까지?
여기 이렇게 써 있잖아요.
나 왔어요. 아우 머리야. 아야 머리야.
웬 운동화야?
문혁이가 그 청소원 지집애한테 사준 거란다.
뭐? 아, 근데 왜 두 개야?
아, 개미 것까지 사보냈대.
어머 세상에. 아니, 그 문혁이가 벌써 사위 노릇까지 한다는 거야?
아가씨!
아유, 깜짝이야. 알았어, 언니.
너 문혁이한테 당장 전화해. 당장 들어오라 그래.
알았어, 알았어.
어떡하면 좋아요.
예, 그냥 만만히 볼 애가 아니다. 그냥 놔뒀다가는 일 나겠어.
문혁아, 너 오늘 저녁에 퇴근하자마자 집으로 일찍 들어와.
너 퇴근이고 뭐고 당장 들어와.
회사에 급한 일 생겨서 늦어요. 끊습니다.
여보세요, 여보세요, 문혁아. 어머, 어머, 얘 기가 막혀. 어머, 얘 지금 제정신 아니에요.
어? 제정신 아닌 건 이미 지난번에 다 봤고. 근데 이상하네. 아니, 왜 하필 운동화를 사줬을까? 그것도 걔 엄마 것까지.
그러니까 기가 막히다는 거 아니에요. 문혁이가 언제 저한테 이런 선물한 적 있냐고요.
세제물을 쏟았습니다. 오늘 공장 들어갈 원단 전부 다요.
전부 다 폐기 처리해야 되고 손해액이 장난이 아닙니다, 회장님.
알아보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.
이거 세제물 쏟은 거 맞아요?
네, 맞습니다. 제가 봤습니다.
아닙니다. 일반 청소용 세제가 아니고 소다탄 물이었어요.
소다요?
네. 저는 예전 리조트에서 근무할 때부터 청소할 때 항상 소다탄 물을 썼었거든요. 저희 엄마께서 가르쳐주신 방법인데.
지금 이 상황에 엄마 얘기는 할 차례?
가만히 있어봐요. 계속해요.
이 원단의 경우 소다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.
저기요.
아웃도어 원단은 첫째가 방수 기능인데.
네. 물이 너무 쉽게 스며들었어요.
그럼 소다 상충되는 역기능을 갖고 있다는 건데.
글쎄요, 저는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런 거 아닐까요?
백 팀장, 일단 이 원단 다시 검사 넣으라고요.
네?
어쨌든 제 실수에 대한 처벌은 받도록 하겠습니다.
당연하죠. 이게 얼마짜리 사고인데.
너 이게 무슨 짓이야? 잘못을 했으면 순순히 인정하고 처벌을 받아.
처벌?
그래.
누가 처벌받아야 되는지 이제라도 내가 들어가서 말해볼까?
무슨 소리야? 너 지금 누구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러는 거야?
자재실 안에 너하고 나 둘이 있었어.
근데?
난 사다리 건드린 적 없어.
그럼 누가 그랬단 소리야?
글쎄, 누굴까?
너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
아니, 네가 그렇게 단순한 애가 아니지.
그럼?
누군가 뒤에 들어왔었어.
뭐?
그때 급히 나가는 사람 내가 봤다고.
봤으면 네가 그 사람 찾아내면 되잖아.
그래, 안 그래도 내가 찾으려고. 지금부터.
뭐야 이건? 운동하잖아.
우리 문혁이한테서 그 애 떼내라니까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뭔 소리야? 이게 뭐야? 강문혁이 금복이 엄마가 살아있는 줄 아는 거야?
거래 안 하고 싶어? 그러면 나도 약속 못 지키지.
사업을 안 해봐서 그런가. Give and take를 모르네.
뭐?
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는 거지.
그래서?
당신네 회사에 내 원단 거래부터 뚫어놔. 그럼 그 다음에 금복이 문제 해결할 테니까.
어디서 머리를 굴려? 그 애부터 해결해.
관둬? 그럼.
얘기 안 끝났어.
거래처 문제는 남편 권한이다. 꿈쩍도 안 하더니. 천하의 차미연이 급하긴 급했나 보구만. 자식이 그런 거야. 그치?
까불지 말고 얼른 그 애 떼내.
여자애 떼내는 데는 새 여자가 최곤데.
있어.
있어?
그래. 내 아들한테 밀어붙일 괜찮은 여자애 있다고. 황금복 같은 애하고는 비교도 안 될 애야. 스카우트한 엘리트.
그래? 아휴, 또 얼마나 돈으로 처발린 집 딸일까.
내가 당신 같은 속물인 줄 알아?
아이 진짜 이. 누군데? 어느 집 딸인데?
그걸 당신이 알아서 뭐하게? 당신은 황금복이나 떼내. 그럼 바로 그 여자애 붙일 거니까.
아휴, 참 어떤 집 딸인지. 걔도 팔자 한번 더럽다. 너 같은 시어머니를.
누가 처벌받아야 되는지 이제라도 내가 들어가서 말해볼까?
원단 검사 결과 나왔는데요.
뭐?
그 원단 하자 맞습니다. 소다 반응 부적격으로 나왔고요.
어떻게 이런 실수를 해? 대체 검사를 어떻게 한 거야, 백 팀장?
죄송합니다.
저희가 오기 전에 담당자 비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황금복 씨가 발견하지 못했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
당장 새 원단 거래처 찾아봐. 시간 없어.
네.
진 과장님.
네, 네.
새 원단 거래처 찾아봐요.
이제서요? 시간이 촉박한데요.
그러니까 빨리 찾아보라고요.
네, 네.
진 과장님.
네, 지금 열심히 찾고 있는데요.
찾지 말아요.
네?
내가 찾아볼 테니까 찾지 말라고요.
아, 차미연이 지 아들 짝으로 점집은 기집애가 있다 이거지? <laughs> 에휴, 네 집 딸인지 모르지만 참 걔 팔자도 참 더럽다. 걔 엄마 속은 어떨꼬. 아이고, 내가 지금 남 걱정할 때가 아니지. 아휴, 어떻게든 금복이하고 강문혁이하고 떼내야 되는데.
뭘 떼내?
아, 깜짝이야. 아, 진짜.
응. 너는 뭔 죄를 졌길래 밤낮 중얼중얼하는 거냐? 응? 어? 이거 뭐냐?
아유, 야, 아무것도 아니야.
그래?
야, 나 오늘 머리가 깨질 것 같으니까 너 조용히 가라.
<laughs> 머리 깨질 것 같은 건 네 사정이고.
뭐야 이거?
봐.
가정부 계약서?
내가 예정을 생각해서 200에 맞춰준다.
아이고, 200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. 누가 너 써주기나 한대? 예령이가 끝까지 반대하면 너 우리 집에 못 들어와.
그래 그럼.
나도 아쉬울 거 없어. 스카우트 제의까지 들어온 이 마당에. <laughs>
뭔 소리야?
아까 그 재벌 할머니 전화 왔더라.
받았어?
받았지 그럼. 날더러 자기 집 가정부로 들어올 생각이 없냐던데?
뭐라고?
어떻게? 내가 이번 기회에 그 재벌 할머니 집 가정부로 갈까? 아니면 200에 그냥 네가 쓸래? 잠깐만, 아니다. 그 할머니가 여기서 일하는 거 무조건 따블 준다고 그랬어. 이거. 야, 저기 300. 300 아니면 나 무조건 안 해. 안 해!
얘라 이 도둑년아! 어디서 300을 누가 널 300을 주냐? 300을 주게.
야, 너 이거 이겨주면 안 되는 거야. 너, 야, 일한 만큼 안 너, 그럼 간도 내가 그 할머니한테 400 받을 테니까 너 이거 다시 안 보여줄게.
아, 됐어.
엄마, 메시지 듣는 대로 빨리 나한테 전화해. 저 어떡해요, 팀장님. 이러다가 정말 잘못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럴 일 없어요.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그건 걱정 마요. 정말이죠? 그렇다고요. 그건 걱정 말고 진 과장님이 해줄 일이 있어요. 또요?